오늘 이 저녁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13장 24절부터 14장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13장 24절부터 14장 2절까지의 말씀 총 4절이라 제가 먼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번갈아 가면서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13장 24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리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였더라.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매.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는 모태신앙의 삼손이라는 제목을 갖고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반복되는 타락 속에서도 여전히 이스라엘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난 사사기 13장과 14장의 말씀을 갖고 함께 나누는 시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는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로 세워진 삼손의 삶이 어떻게 시작되고 있는지를 찾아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삼손이 우리에게 처음 보여주는 이 삶의 모습 가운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은 무엇인지 오늘 본문 말씀 한 절 한 절 찾아보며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24절 말씀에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24절 말씀에서 우리는요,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인 삼손의 탄생 기사에 대해 찾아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저번 주 말씀에서 함께 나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으로 인해 블레셋의 지배 가운데에서 고통과 괴로움을 받고 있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저 구석에 있는 마노아 가족이라는 특별한 점이 없는 그 가족을 선택하셔서 그들에게 아이를 주시고 그 아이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고자 하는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자신이 마노아 가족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 가족에게 아들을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이 말씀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이 자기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는 분이라는 사실을 배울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노아 가족은요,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주신 그 아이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지었냐? 바로 삼손이라 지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삼손은요, 히브리어로 작은 태양, 즉 빛나는 사람을 의미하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나실인으로 선택하시고 태에서부터 이스라엘의 사사로 예정된 자기의 아들이 온 세상을 비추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길 원하는 마음에서 이 부모는 삼손에게 이러한 이름을 지어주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모든 예정 가운데에서 삼손은 한 살 한 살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삼손의 부모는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명령하신 대로 삼손을 나실인으로 키우며 삼손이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구별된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계속해서 그에게 가르쳤을 것이라는 사실을 우린 또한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은 또 삼손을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계시죠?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한마디로 삼손의 성장 과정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그의 모든 삶 가운데 복에 복을 더하는 모습을 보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삼손에게 건강을 허락하여 주셨고요. 삼손의 모든 삶 가운데에서 그를 지켜 보호하여 주셨고요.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들을 매일매일 공급하는 모습을 보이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에서 발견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삼손은 모태신앙으로부터 태어나 신앙의 가정 가운데에서 아름다운 신앙의 교육을 받았고요. 그뿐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까지 함께 경험하며 성인이 되어갈 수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이 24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 이어진 25절 말씀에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25절 말씀에서 우리는 삼손에게 임한 하나님의 영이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지를 찾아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삼손이 어느 정도 성장하자 그에게는 한 가지 더 놀라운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 즉 성령님이 이제 삼손의 삶을 움직여가기 시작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나타나는 이 성령 충만의 모습은요, 이전에 나타난 사사들의 성령 충만함의 모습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앞서 등장한 여러 사사들도요, 하나님이 내려주신 성령의 임재함 가운데에서, 즉 그들의 마음에 성령을 품고 그들의 삶 가운데에 성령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힘에 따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는 하나님의 영, 즉 성령님이 어떻게 일하고 계시죠? 단순히 어떤 사람에게 임재하였다가 아닌, 그와 함께 하였다가 아닌, 그의 갈 길을 밝혔다가 아닌 삼손을 움직이기 시작하셨다라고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움직이기 시작하셨다라는 히브리어는요, 파암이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는데요. 이 파암이라는 단어의 정확한 뜻은 어떤 대상의 마음을 격동시켜 그 대상을 내가 원하는 결과 가운데로 이끌어가다라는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다랄 수 있겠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조금 익숙한 말로 바꾼다면 이 말을 우리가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저는 이것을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성령의 충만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가 삼손의 삶을 지배하여 그를 움직이게 하기 시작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왜 우리가 이 말씀에 집중할 필요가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강권적인 역사가요, 긍정적인 의미로 들리십니까? 아니면 부정적인 의미로 들리십니까? 우리는 무조건 성령님이 임하기만 하면은 그게 강권적이든 강권적이지 않든 그런 거를 신경 쓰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사사들의 이야기를 종합해 보았을 때 이 강권적인 역사는요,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조금 부정적인 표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강권적이라는 표현은 언제 사용하는 것입니까?
말 안 들을.
그죠? 누군가 내 말을 잘 듣지 않을 때, 내가 이 사람을 앞으로 보내고 싶었는데 이 사람이 앞으로 가지 않고 좌로나 우로나 다른 곳으로 갈 때 우리가 그 사람을 억지로 움직여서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시키는 것을 강권적이라 우리는 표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모태에서부터 하나님께 택정을 받고 그 가정 안에서는 나실인으로 자랐으며 성장 과정에서는 하나님의 축복과 성령의 충만함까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삼손이요, 자발적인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삼손을 통해 자신의 계획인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삼손을 강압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즉 파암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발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진 1절과 2절 말씀에서 성경은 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매.
이 1절과 2절 말씀에서 우리는 성령님의 강권적인 역사 가운데 삼손에게 일어난 또 한 가지 사건이 무엇인지를 찾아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성령님의 강권적인 역사에 따라 삼손을 딤나라는 곳으로 이동시키십니다. 그런데 이 딤나라는 장소가 어떤 곳이었냐? 당시 블레셋이 빼앗아 다스리고 있는 이스라엘의 영토 가운데 하나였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요, 삼손을 딤나로 보내셔서 그 딤나로부터 시작하여 이스라엘의 구원을 이루시고 블레셋을 물리칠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삼손은요, 이 딤나로 내려가서 성령님이 그에게 주시는 감동에 따라, 성령님이 그에게 주시는 명령에 따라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한 블레셋과의 전쟁을 시작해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성령님의 강권적인 역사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1절과 2절 말씀에서 삼손은 지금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블레셋을 물리치고 블레셋의 지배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야 한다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멀리하고요, 오히려 나의 자유의지에 따라 나의 만족과 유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블레셋 여인 중 한 사람과 결혼하기로 결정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삼손의 결정이 무엇이 문제가 되는 것일까요? 우리가 여호수아 시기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여호수아 그리고 모세의 시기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며 세 가지의 금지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그리고 그 세 가지 중 한 가지의 금지 명령 무엇이냐? 이방의 딸들을 너희의 아내로 맞지 말고 너희의 딸들을 그들에게 시집 보내지 말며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온전히 믿으라라는 명령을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선포하셨다라는 것이죠. 왜냐? 이방의 사람들이 들어와 그들의 종교가 그들의 문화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섞이기 시작하면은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갖지 못하고 오히려 우상숭배에 빠질 것을 하나님은 염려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손이 지금 하는 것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정면으로 어기고 있고요, 그들의 원수라고 할 수 있는 블레셋 민족 가운데 한 명의 여인에게 반해 그녀와 결혼하고자 하는, 즉 하나님의 뜻이 어떻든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을 우선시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삼손은요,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는 마음에서 모든 것을 끝내지 않았습니다. 그는요, 성령님이 인도하신 딤나에서 계속 머무르며 그곳에서 성령님의 사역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닌 즉시 다시 자기가 살던 곳으로 돌아와서 그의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부모님, 제가 블레셋에서 아름다운 여인을 만났으니 내가 그 여자와 결혼하고자 합니다라는 이러한 뜻을 밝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손이 태어나기 전부터 그의 부모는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삼손을 나실인이자 이스라엘의 사사로 키우는데 모든 열정을 다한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삼손을 태에서부터 택정하셨고요, 그에게 축복과 성령의 충만을 내리시면서까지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사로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삼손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고 오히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며 살아간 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려는 모습을 보였을 때 삼손의 부모와 하나님은 그의 모습을 보고 얼마나 허탈한 심정을 가졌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는요, 삼손의 이런 첫 번째 등장에서 나타난 사건으로 인해서 그의 삶 가운데 굉장히 많은 사건이 일어날 것이요, 무언가 그가 잘못된 길로 빠져가고 있다는 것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예비되고 믿음의 가정 가운데에서 아름다운 신앙의 교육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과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삼손은 지금 하나님의 믿음과 순종의 길이 아닌 하나님을 떠난 죄악의 길 가운데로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입장에서 보았을 때 삼손은요, 모태신앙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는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의 택정을 받았고요, 믿음의 가정 안에서 나실인으로 자랐으며 앞서도 말씀드렸듯 하나님의 모든 축복과 심지어 성령의 충만함을 함께 받으며 자라간, 다른 말로 하면은 신앙의 엘리트 코스를 밟은 자라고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요, 이런 믿음의 가문에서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한 삼손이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모두가 존경할 만한 아름다운 삶의 모습을 보이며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저들에게 평안을 가져올 것이라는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이런 기대는요, 오늘 삼손의 첫 번째 등장 모습과 함께 산산이 무너져 내려 버렸습니다. 완벽한 성장 과정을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삼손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지 않았고요, 심지어 성령님이 그에게 강권적으로 역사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뜻보다는 나의 만족과 유익을 먼저 추구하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손의 구별된 모습, 삼손의 구원자로서의 모습을 기대한 우리는요, 이런 삼손의 삶에 실망의 실망을 거듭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또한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를 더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모태 신앙이, 그리고 믿음의 가정에서 자란 우리의 어릴 적의 신앙생활이 우리의 삶의 온전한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충성을 확정짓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하나님을 믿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의 가정에서 모든 믿는 부모님들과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유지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셨다 할지라도, 우리가 자발적으로 이 모든 경험을 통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기로 결정하지 않는다라면 앞서 일어난 그 모든 일들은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이끄는 것이 아닌 오히려 죄악의 길로 이끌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삼손의 삶의 모습을 통해 배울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 믿음이 모태신앙이나 어릴 적의 교육으로 인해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길 원합니다. 아무리 좋은 것 가운데 자랐어도 개인이 직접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이 자발적인 충성의 삶을 보이지 않는다라면 우리가 경험한 모든 것이 우리에게 유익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내가 믿음의 가정이 더 자라지 않은 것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닌, 내가 모태신앙을 갖지 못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불평을 늘어놓는 것이 아닌, 지금 내가 지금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얼마나 잘 믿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나의 믿음을 매일매일 점검하며 살아갈 필요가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들에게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는 단순히 내 상황에 안주하지 않고 내 환경에 불평하지 않으며 매일매일 온전한 믿음을 위해 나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한 분을 온전히 믿으며 하나님께만 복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순복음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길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겠습니다.